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경기가 시작이 됐고요. 일단 코드 선수 대 고멧 선수의 경기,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 전이죠. 만약에 이번 세트에서 코드 선수가 잡는다면 메이플 스토리가 결국은 4대2로 승리를 가져가는 것이고, 만약에 이번 세트에 고멧 선수가 만약에 이겨준다면 두바이 쪽에서 3대3 스코어를 만들어내면서 이제 에이스 결정전, 옐로우 티어 에이스 결정전까지 가게 되는 거죠. 제가 알기로 이제 양 선수 다 좀 굉장히 좀 비슷한 포지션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도 굉장히 좀 비슷한 양상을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떻게든 이번 세트를 잡아야 하는 양 팀이기 때문에 양 선수의 이제 빌드 선택이 굉장히 좀 중요해질 것 같아요. 자, 경기 바로 만나보도록 하죠. 11시 진영의 두바이 파이터즈의 고멧 선수고요. 그 다음에 7시 진영의 메이플 스토리의 코드 선수죠. 자, 일단은 보통 저 티어 경기에서 10, 12 빌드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일단은 양 선수 다 이제 게이트 위에 코어, 게이트 위에 코어 똑같죠, 빌드. 자, 일단은 코드 선수는 일단 one search가 됐어요. one search가 돼서 일단은 코어까지 올라가는 걸 확인을 했고, 지금 이렇게 되면 고멧 선수는 지금 일단은 막 서치죠. 그리고 반대로 이제 고멧 선수는 이제 one zealot을 일단 찍어준 상태고, 이제 코드 선수 같은 경우에는 zealot 찍지 않았습니다. 바로 dragoon이죠. 일단 4호까지 돌아가는 거 확인했고요. 자, dragoon이 떴죠. 일단 그래도 고멧 선수도 사업이 돌아가는 것까지는 확인을 했습니다. 일단은 자, 이러면 여기서 이제 선택지가 있을 수 있죠. 게이트를 추가적으로 이제 2게이트를 지으면서 3게이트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서 이제 그냥 로보틱스 지어주면서 이제 observer를 뭐 먼저 찍고 그 다음에 뭐 리버를 가던 아니면 선리버를 하던 그런 선택지를 좀 가져갈 수 있는데, 일단 고멧 선수는 로보틱스를 먼저 가져갑니다. 아, 코드 선수죠. 코드 선수는 로보틱스, 고멧 선수는 일단 2게이트, 3게이트까지 가져가나요? robotics facility가 조금 뒤쪽에 지어져요. 이렇다는 거는 그냥 observer를 뽑겠다라는 걸 수도 있고, 이게 아무래도 이제 리버 때문에 조금 로보틱스를 좀 전진되게 짓는 편인데 프프전에서는 이게 오히려 지금 로보틱스 쪽 뒤쪽에 지었습니다. 일단은 고멧 선수는. 그래서 코드 선수는 observatory 먼저 지어주고 있고, robotics support bay까지 지어졌죠, 코드 선수. 일단 4드라까지 나와 있는 거 체크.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오히려 코드 선수가 먼저 이제 앞마당을 좀 가져가기 때문에, 사실 이게 2게이트를 했기 때문에 뭐 드라의 숫자는 조금 더 많을 수 있는데, 이제 좀 있으면은 코드 선수 리버가 뜨거든요. 일단 갑니다. 뭐 리버가 그쵸, 리버가 떴죠. 리버가 떴기 때문에 이게 2게이트로 사실 크게 이득을 볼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서 3게이트까지. 고멧 선수가 사실 3게이트를 한다는 거는 조금 dragoon에 힘을 줘서 공격적으로 하겠다라는 것 같은데, 자, 이러면 이제 2게이트 짓겠죠, 코드 선수도. 2게이트. 그쵸, zealot 빼야죠. 자, 이거 못 들어가요, 리버가 있기 때문에. 코드 선수 일단 2게이트.
자, 이러고 서치까지. 아, 코드 선수 진짜 꼼꼼하게 잘하죠. 자, 봤어요. 지금 이거 3게이트인 것까지 봤겠죠. 봤고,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본인이 앞마당에 빠른 것도 봤고, 이렇게 되면 아, 그쵸. 배터리까지 지어주면서 안전하게 막겠다라는 거죠, 이거. 그쵸. 3게이트 건까지 확인을 했고, 자, 이거 컨 잘해줘야 돼요. 컨. 자, 고메 선수 이거 좀 무리하는 것 같은데요, 이거. 이거 막았죠. 배터리까지 지어졌기 때문에. 아이고, 아이고. 고메 선수 너무 무리했어요. 이러면 알죠, 코드 선수도 다 봤기 때문에. 자, 이것도 사실 코드 선수도 이거 무리해서 갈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상대가 지금 3게이트이기 때문에 이상하게 애매하게 막힐 필요 없이 지금 이거 앞마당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리버 찍어서 리버 타이밍 한번 노리면 되거든요. 왜냐면 지금 고메 선수는 앞마당이 없어요. 근데 반대로 지금 코드 선수는 지금 앞마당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이거 한번 쭉 찍어가지고 그냥 two reaver 타이밍 한번 노리면 돼요. 그냥 그렇게 안전하게 끝내면 됩니다. Observer까지 커트해주고 있고요. 여기에 움직이면 뭔가 이쪽에 몰래 멀티를 가져갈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쵸? 몰래 멀티예요. 자, 몰래 멀티인데, 자, 만약에 이걸 코드 선수가 이제 two reaver 타이밍을 잡아서 간다면 사실 굉장히 좀 막기 어려운 상황이 될 거고, 만약에 코드 선수가 이걸 끝내지 못하고 그냥 계속 시간을 준다? 이 멀티가 돌아가면서 또 게임 이상해질 수 있어요. 자, 그래서 two reaver 나왔죠. 이제 셔틀 찍어주고, 자, 앞마당이 늦은 것도 확인을 했죠. 아, 이것까지 봤어요. 아이고, 지금 이 probe로 이렇게 시야 밝히러 갔는데 넥서스를 봐버렸어요. 아, 이러면 고메 선수 입장에서는 아, 멘탈 나가요, 고메 선수는. 이러면서 고메 선수는 5게이트까지 늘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robotics support bay까지 지어졌어요. 이제 셔틀이 나왔죠. 그쵸? 이거 이러면은 two reaver 타이밍 한번 노려서 가겠죠. 이러면 너무 세요. 아, 갑니다. 이러면 observer로 일단은 드라 위치 확인 봤어요. 일단 드라 양 자체도 지금 비슷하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차이는 그냥 사실 리버가 있냐 없냐 이 차이거든요, 사실은. 이게 아무래도 앞마당이 진작부터 돌아가고 있었던 이 코드 선수이기 때문에, 아, 그리고 또 지형 자체도 이쪽으로 돌아서 코드 선수 잘하는데요? 아, 그러면서 리버로는 털기. 자, 리버로는 털기. 아, 정면만 보고 있었는데, 아, 이러면 가겠죠. 이러면 가죠. 그쵸, 가요. 아, 지형 자체가 코드 선수가 너무 좋아요.
컨트롤 해줘야죠. 컨트롤 해줘야죠. 드라 뒤에서 뭐하나요? 드라 뭐하나요? 드라 뭐하나요? 아, 그래도 막 싸워도 결국은 코드 선수가 경기를 잡는 분위기입니다. 아, 드라 숫자가 너무 많이 남았어요. 드라가. 아이고, 드라가 그냥 쌩 까고 올라가요. 아이고, 이러면 게이트 안 돌아가요. 게이트가 GG 나오네요. GG.